HLB가 항암 백신 분야에 다시 한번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미국 자회사 이뮤노믹 테라퓨틱스가 3중 음성 유방암을 겨냥한 신규 항암 백신 임상에 돌입하면서 HLB의 장기 신약 전략이 본격적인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HLB는 이뮤노믹 테라퓨틱스를 통해 항암 백신 후보 물질인 ITI 5000의 미국 임상 1상 시험을 승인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3중 음성 유방암은 호르몬이나 특정 단백질을 표적으로 한 치료제가 거의 없어 새로운 치료법에 대한 미충족 수요가 큰 암종입니다. 이번 임상은 항암 백신 단독 투여뿐 아니라 글로벌 면역 항암제 키트루다와의 병용 치료도 함께 평가합니다. 항암 백신으로 면역 반응의 토대를 만든 뒤 면역 관문 억제제를 통해 이미 활성화된 면역세포의 공격력을 유지하고 증폭시키는 전략입니다. ITI 5000은 이뮤노믹의 독자 플랫폼 기술을 적용한 유전자 기반 항암 백신입니다. 암세포의 특징적인 단백질 정보를 면역세포 내부 분해기관으로 직접 전달해 면역 반응을 조율하는 보조 T세포와 암세포를 공격하는 세포독성 T세포를 동시에 활성화하는 방식입니다. 기존 면역 항암제가 면역 억제를 풀어주는 데 초점을 맞췄다면 이 기술은 면역 반응 자체를 처음부터 설계한다는 점에서 차별성이 있습니다. HLB는 지난 2020년 이뮤노믹 인수 이후 희귀 피부암과 뇌종양 등 다양한 항암 백신과 세포 치료제를 임상 단계에 올려왔습니다. 이번 3중 음성 유방암 임상은 4번째 임상 파이프라인으로 항암 백신 상용화에 대한 그룹의 의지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업계에서는 항암 백신이 과거 수차례 실패를 겪은 분야인 만큼 위험도 크지만 성공할 경우 항암 치료의 판을 바꿀 수 있는 영역이라는 점에서 이번 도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